미쳐야 성공한다는 말 많이 하잖아요. 김연아, 손흥민, 일론머스크 각자 분야에서 한가닥 하는 사람은 미친 사람들이 많아요. 성공한 사람들은 저렇게 열심히 하는데 나는 왜 이렇게 오늘 하루도 제대로 못 살고 있을까? 이런 고민을 했던 적이 저도 많았던 것 같아요. 제가 한 10년 정도 고민을 하니까 성공한 사람들의 발 뒤꿈치라도 따라가고 있는 제 모습을 보고 혹시라도 도움이 될까 영상을 한번 찍어봅니다. 제가 목표를 향해 달려가기 위해 하고 있는 제가 10년 고민한 걸 축약해서 알려드릴게요. 성공을 위해 중요한 것은 꾸준히 노력하는 것, 그리고 목표를 향한 열정, 이렇게 생각을 해요. 한 가지 목표에 온 마음을 다해 집중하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 작은 일부터 차근차근 해 나가는 사람이 진정으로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토머스 에디슨 아시죠? 에디슨은 어릴 때 자신과 맞지 않는 학교를 3개월 만에 그만두고 어머니의 가르침으로 자신이 좋아하는 일에 열심히 노력했다고 해요. 그렇게 어려운 날들을 보내며 실험에 열중했고 결국에는 축음기, 전화, 전구 같은 많은 발명품을 발명했죠. 이렇게 꾸준히 노력한 사람들만이 큰 성공을 이룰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물론 그 과정에서 어려움도 있었겠지만 그 모든 것을 이겨내고 나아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어려운 과정을 미약하지만 제가 목표를 향해 달려가기 위해 하고 있는 노력을 세 가지 정도만 오늘 나눠볼게요. 일단 첫 번째로 루틴을 만드는 것인데요. 루틴의 예시를 들어볼까요? 월드 클래스 손흥민 아시죠? 그는 8살 때부터 16살 때까지 매일 6시간씩 오로지 기본기만을 연습했대요. 오른발 왼발을 가리지 않고 하루 1000개가 넘는 슈팅을 하고 줄넘기 2단 뛰기를 수천 번 뛰었다고 해요. 손흥민은 독일 분데스리가 진출한 후에 현재까지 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하루에 300개 이상 슈팅 훈련을 한다고 합니다. 이처럼 좋은 습관을 만들려면 반복 훈련이 필요하다고 해요. 그래서 결론은 습관, 루틴을 만들어서 매일 반복할 수 있는 에너지를 비축하는 거예요. 남들이 봤을 때는 미친놈이지만 그들은 일상적으로 반복할 뿐인 거죠. 두 번째로 중요한 것에 집중하는 역량이에요. 즉 몰입력을 키우는 건데요. 저는 공부할 때 이렇게 집중이 너무나 어려웠거든요. 그래서 집중하는 방법을 알아보다가 아마존 베스트셀러 1위인 원싱이라는 책과 미하이 칙센트 선생님의 몰입이라는 책을 알게 되었어요. 우선 원싱은 우리가 더 집중해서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줘요. 이 책의 핵심 아이디어는 가장 중요한 한 가지에 집중하면 다른 모든 일들도 자연스럽게 잘 해결된다는 건데요. 그리고 책에서는 도미노 효과 내용도 소개를 해요. 작은 도미노를 쓰러뜨리면 큰 도미노도 연달아 넘어가듯 작은 성공이 큰 성공으로 이어진다는 뜻인데요. 그래서 처음에는 작은 목표를 세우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 집중하는 게 중요하답니다.
또한 원싱에서는 우리가 자주 하는 멀티 작업이 실제로는 생산성을 떨어뜨린다고 해요. 원싱에서 2009년에 멀티태스커들이 얼마나 그 일을 잘 수행하는지 밝혀내는 실험을 했다고 합니다. 실험을 진행한 스탠퍼드 대학교 교수인 클리포드 나스는 멀티태스킹을 하는 사람들이 더 좋은 결과가 날 것이라는 바탕으로 실험을 진행했어요. 근데 그 생각이 틀렸던 거예요. 멀티태스킹을 잘하는 사람들의 모든 성과가 모든 면에서 뒤떨어진 결과를 냈던 거죠. 그는 결과가 나고 멀티태스킹이란 허상이다, 이런 말을 했죠. 그리고 몰입 플로우의 저자 미하이 칙센트 미하이는 말합니다. 몰입은 마치 게임을 하다가 시간이 순식간에 지나가는 것처럼 일이나 취미에 완전히 빠져들게 해준다고 해요. 몰입을 하면 더 행복해지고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일을 더 잘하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도 한 번쯤 시간이 언제 이렇게 지나갔지? 라고 해보신 경험이 있으실 거예요. 그 순간은 여러분이 몰입을 했다는 증거가 되는 시간이죠. 그럼 몰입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라고 하시는 분이 많으실 텐데, 이 몰입을 하려면 몰입 조건이 필요해요. 몰입 조건 세 가지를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명확한 목표가 필요합니다. 활동에 명확한 목표가 있으면 몰입 상태에 더 쉽게 도달할 수 있습니다. 뜨개질로 예시를 들면 나는 뭘 만들지도 모르는 뜨개질을 하는 것보다 목도리를 만들 거야, 장갑을 만들 거야, 이렇게 만드는 목표가 정확하면 몰입에 더 쉬워질 수 있는 겁니다. 두 번째는 즉각적인 피드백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활동에 대한 피드백이 즉각적으로 제공될 때 몰입 상태가 유지될 수 있다고 합니다. 뜨개질을 하는데 잘못된 것 같은데 이게 맞나? 라고 생각이 들면 몰입이 안 되게 되죠. 틀렸는데 계속하다가 망하면 처음부터 해야 되거나 아니면 다시 푸는데 시간이 걸릴 걸 알고 있어서 겁이 나서 더 이상 몰입을 할 수 없는 단계에 다다르죠. 이래서 몰입을 위해서 정확한 피드백을 줄 수 있는 사람이나 설명서가 필요합니다. 다음 세 번째는 도전과 능력의 균형입니다. 일에 대해 개인의 능력에 비해 너무 쉽거나 너무 어려우면 몰입하기가 어렵다고 합니다. 여러분은 눈 감고도 할 수 있는 쉬운 일에 집중을 하실 수 있으신가요? 아니면 아예 모르는 일, 너무 어려운 일에 집중이 가능하신가요? 이런 것처럼 집중은 적절한 난이도, 내가 할 수 있는 수준보다 약간 어렵게 맞춰서 도전을 해보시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이렇게 두 번째는 한 가지에 집중할 수 있는 명확한 목표와 즉각적인 피드백, 그리고 마지막은 나의 능력에 맞는 도전으로 여러분이 원하는 목표를 가깝게 할 수 있게 합니다. 세 번째로 감정 조절 능력을 키우는 건데요. 생각보다 우리는 감정 에너지를 너무 많이 써요. 아침에 버스 기사님의 언성에 기분이 안 좋아지기도 하고, 직장에 가면 직장 상사나 후배랑 기싸움하기도 하고, 퇴근하고 나서는 남자친구나 여자친구와 투닥거리고, 이런 일상적인 감정적인 소모에서 해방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스티브 잡스는 감정 조절 능력을 키우기 위해 2년 동안 인도에서 명상을 배웠다고 해요. 그리고 30년 동안 매일 꾸준히 명상을 했다고 하죠. 스티브 잡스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명상을 하면 마음의 평온이 깃들고 그 평온한 순간이 한없이 확장되는 것이 느껴집니다. 그때 바로 직관이 피어나기 시작하고 더 명료하게 사물을 보게 되며 더 현재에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마음 수양이며 지속적으로 훈련해야 하는 것입니다. 나는 20살의 나를 존중한다의 저자 이하양 원장님도 본인의 책에서 명상은 평생 친구처럼 함께 가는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저도 명상을 3년 이상 꾸준히 하고 있는데 정말 좋은데 이게 어떻게 좋다 이렇게 말로 표현을 할 수는 없네요. 아무튼 습관의 힘 앱에 명상 가이드가 많으니까 자기 전 명상부터 간단하게 시작해보면 어떨까요? 최선을 다하면 이기고 포기하면 진다, 이 말처럼 최선을 다해 도전하세요. 그 끈기와 헌신이 여러분을 성공으로 이끌 거예요. 그럼 지금까지 평생 가는 습관을 즐겁게 만들어 강철 멘탈이 될 여러분을 응원드리는 멘탈코치 주필립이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멘탈코칭의 원동력이 됩니다. 감사합니다.